사업의 본질이 뭘까요? 바로 비효율을 찾아내는 겁니다. 시장을 보면 니즈는 높은데 거래가 일어나지 않는 곳들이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공급자는 있고 수요자도 있는데 둘이 서로를 찾지 못합니다. 대부분의 사업가는 이럴 때 어떻게 할까요? 마케팅을 강화하거나 광고를 돌립니다. 하지만 상위 일 퍼센트의 사업가는 다릅니다. 시장의 구조적 문제를 먼저 봅니다. 오늘은 바로 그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정보 비대칭 시장에서 거래를 만드는 네 가지 원칙. 정보 비대칭 시장의 특징이 뭘까요? 첫 번째, 공급자를 찾기 어렵습니다. 어디에 있는지, 누가 전문가인지 모릅니다. 두 번째, 신뢰 검증이 안 됩니다. 자격이 있는지 경력이 진짜인지 확인할 방법이 없습니다. 세 번째, 거래 비용이 높습니다. 찾고 확인하고 연락하고 예약하는 과정이 복잡하죠. 바로 이 세 가지 때문에 수요는 있는데 거래가 잘 일어나지 않는 겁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심리상담 시장을 봅시다. 상담이 필요한 사람은 정말 많습니다. 우울, 불안, 관계 고민, 트라우마. 실제로 니즈는 계속 증가하고 있죠. 그런데 막상 상담을 받으려고 하면 어디서 찾아야 하는지 모릅니다. 상담사 입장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자격증도 있고 경력도 있는데 고객을 만날 채널이 없습니다. 검색해도 병원 위주로 나오고 개인 상담사는 거의 보이지 않죠. 정보 비대칭의 전형적인 모습입니다. 그럼 이 문제를 어떻게 풀까요? 구조적으로 네 가지가 필요합니다. 첫 번째, 가시성입니다. 공급자가 어디 있는지 한눈에 보여야 합니다. 지도 기반으로 위치를 시각화하는 거죠. 두 번째, 분류 체계입니다. 전문 분야를 명확하게 구분해야 합니다. 개인 상담인지 가족 상담인지 트라우마 전문인지, 이게 없으면 수요자는 누구를 선택해야 할지 모릅니다. 세 번째, 신뢰 구조입니다. 경력, 자격증, 상담 철학을 투명하게 공개합니다. 프로필이 상세할수록 신뢰가 올라갑니다. 네 번째, 거래 마찰 제거입니다. 찾고 확인하고 예약하는 과정을 한 곳에서 끝낼 수 있어야 합니다. 이 네 가지가 갖춰지면 시장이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이런 구조적 문제를 정확히 파악한 상위 일 퍼센트 사업가가 있었습니다. 그분이 저에게 개발 요청을 했죠. 이 시장의 비효율을 구조로 바꾸고 싶다. 그렇게 만든 것이 바로 심리상담사 매칭 플랫폼입니다. 지도에서 가장 가까운 상담사를 확인하고 전문 분야별로 필터링할 수 있습니다. 프로필에서 경력과 자격을 확인한 뒤 바로 예약까지 신청하는 거죠. 상담사 입장에서는 본인 프로필만 등록하면 고객이 찾아오는 구조가 됩니다. 가시성, 분류, 신뢰, 거래 마찰 제거 네 가지 원칙을 코드로 구현한 겁니다. 여기가 핵심입니다. 이건 심리상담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법률자문, 재무설계, 홈케어 서비스까지 정보 비대칭이 큰 시장은 어디든 똑같습니다.
가시성, 분류, 신뢰, 거래 마찰 제거, 이 네 가지 구조만 설계하면 니즈는 높은데 거래가 안 되던 시장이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기억하십시오. 사업의 본질은 비효율 제거입니다. 이건 기술 이야기가 아닙니다. 비효율을 구조로 바꾸는 이야기입니다. 일 퍼센트의 사업가는 트렌드가 아니라 시장의 구조적 기회를 봅니다. 앞으로 사업에 더 많은 도움이 되는 여러 컨텐츠들을 준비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사업가를 돕는 개발자 PaPa였습니다. 감사합니다.